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사실 마지막 출조 시즌 off를 했는데요. 시즌 off를 하고 나서 어, 주말에 쉬를, 쉬는 날이 있었는데 어, 너무나도 날씨가 좋더라고요. 이게 과연 겨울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날씨가 좋아서 네, 토요일 하루 자동차 수리를 하고 정비를 한 다음에 오늘 제가 일요일 출조를 나왔습니다. 여기는 무지개 송어와 산천어를 같이 볼 수 있는 포인트고요. 어제 정말 날씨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많은 조사님들이 다녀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좀 힐링을 하려고 출조를 나왔습니다. 오늘 목표는 사실은 산천어입니다. 지난번 시즌 off 후에 좋은 사이즈의 산천어를 못 만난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대어 기록을 가지고 있는 포인트로 나온 겁니다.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대물 산천어도 사실 여기서 자주 왔었습니다. 비관 산천어를 보는 곳은 여기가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가 물었어요. 작은 산천어일 것 같아요. 아, 예. 작은 산천어네요. 갈견이는 아닙니다. 네, 작은 산천어 한 마리 했고요. 바로 릴리즈 할게요. 피딩을 많이 합니다, 애들이. 사이즈 좋은 녀석이 목표이기 때문에 계속 해보겠습니다. 잔챙이들 피딩 엄청 하네요. 이 중에 큰 녀석이 걸리기를 바라면서 캐스팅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보아 wader shoes를 쓰고 있는데, 어, 신고 있는데요. Wader shoes를 신은 지 거의 사, 오 년? 오 년 된 것 같아요. 얘는 펠트도 제가 자가수리를 하면서 계속 써가지고 생각보다 오래 신고 있습니다. 이제는 놓아주려고 합니다. 그 사이에 보아 슈즈를 하나 더 구매를 해서 사용을 같이 하고 있고요. 어, 무지개송어 사체가 있네요. 보아 슈즈가 보아가 끊어진다 뭐 이런 얘기도 많고 하는데 저는 한 번도 끊어진 적이 없습니다. 정말 만족하면서 신고 있어요. 펠트가 닳을 때까지 보아가 끊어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No chase. 여기서 지난번에도 무지개를 만났죠. 저기가 수심이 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천히 접근하면서 캐스팅을 해볼게요. 항상 산천어도 그렇고 무지개송어도 그렇지만 완전 물살이 없는 고여있는 곳에는 개체가 없습니다. 물살이 있는 포말이 지는 곳 쪽을 노려야 돼요. 고여있는 물에는 잘 없어요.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 반응을 안 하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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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이트 받았어요. 뭐야, 산천어이길 바랐는데 안돼! 아, 빠졌어. 들면서 빠졌습니다. 산천어는 아니었던 것 같은 느낌이 있네요. 아, 아쉽다. 그냥 빨리 랜딩 넷에 넣을 걸 그랬어요. 눈으로 뭔지 살펴보겠다고 까불다가 놓쳤습니다. 그래도 손맛은 보네요.
오케이. 바이트 받았어요. 와, 진짜 힘들다. 산천어나 무지개, 작은 무지개? 일단은 뜰채로. 작은 산천어. 정말 힘들다. 작은 산천어입니다. 바로 릴리즈 할게요. 자, 가라! 아, 다행이다. 씨. 오케이, 오케이. 잔챙이네요, 얘도. 어이! 잔챙이라서 빠졌습니다. 잔챙이 산천어였는데 물살에 빠진 거예요, 물살에. 오케이. 아, 이번에 사이즈가 괜찮았는데 못 물었어요, 바이트를. 아, 네, 산천어. 왜 무지개 송어가 없을까요? 여기는 좀 깊네. 오케이. 얘네 사이즈가 괜찮다. 빠르게. 안 돼! 아, 이게 downstream 형태로 하고 있는지라 쉽게 쉽게 빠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잔챙이 무지개다. 야야, 얼굴 보자. 나이스. 와, 여기서 무지개를 보네. 잔챙이 무지개입니다. 한 이십 조금 안 되는 무지개 같아요. 깨끗합니다. 아이고, 바로 릴리즈 됐어요. 아, 무지개도 작지만 얼굴 보네. 아하, 요런 데서 나오네요. 깨끗한 산천어. 제가 지금 사진은 다 못 찍고 있네요. 말랐다. 자, 산천어예요. 얘는 릴리즈. 오케이. 아씨, 이거 왜 이래 갑자기? 아, 망했다 씨. 아, 갑자기 이러네. 이거 뭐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거 라인 엄청 끌어 먹어야 돼서 최선을 다해서 살릴 수 있는 만큼 살려야 됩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조금씩 조금씩 살려나가야 돼요. 어휴, 많이 살렸다. 씨. 많이 못 살리면 끊더라도 라인 양이 충분치 않아져서 낚시를 못해요. 아, 어디서 살려야 되냐?
많이 살렸어. 오케이. 와, 씨. 진짜 많이 살렸다. 최악의, 올해 역대급 최악의 백넷입니다, 지금. 와, 씨. 와, 인간 승리다. 감아볼게요. 진짜 많이. 와, 다 살렸어. 와. 엉켜있나? 가이드? 와, 라인 꼬임도 없는데 갑자기. 여기는 뭐 개체가 반응이 없는 곳이라서. 어? <laughs> 산천아, 아유, 말랐어. 애가 너무 말랐어. 빼짝 말랐다. 겨울이라서 말랐습니다. 산천 바로 날, 놔줄게요. 조심히 돌아가서 캐스팅을 해야겠어요. 기회를 또 날릴 수는 없기 때문에 개체가 있는 곳은 조심히. 움직임을 봤는데 반응을 안 하나? 움직임을 봤는데 오케이! 이거 이거 잘못하면은 돌에 닿으면 안 됩니다.
나이스. 그나마 쓸만한 사이즈의 무지개. 나이스. 와, 있는 데서 잘해야 되는데 잘했네요. 다행히. 삼십은 조금 안 되는 개체입니다. 와, 깨끗하네. 아, 예. 힘들게 한 마리 얼굴 봤습니다. 삼십이 좀 안 되는 무지개였어요. 아, 그래도 손맛 좋은 녀석 같네요. 안 빠뜨린 게 다행입니다. 좋았어요. 원래 이쪽이 많은데 물이 없어. 물이 없어서 낯설어 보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잔챙이들. 잔챙이 산천어예요, 이거. 아, 못 물어. 네, 물었습니다. 요런 녀석들. 작은 녀석. 작은 녀석은 다칠 수 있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릴리즈. 산천어입니다. 손 좀 적셔 놓고. 예전 산천어 낚시 처음 할 때는 꽝 치는 날이 엄청 많았는데 그래도 이제는 꽝은 안 치고 있습니다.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케이. 바이트. 작은 녀석이네요. 빼빼 말랐어. 오케이. 야, 제 다리 있는 데로 왔습니다, 얘가. 와, 작은 무지개. 오케이. 이거였어. 나이스. 제발 빠지지 마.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우와. 나이스. 오케이. 여울에 타고 있네요. 얘는 작은 녀석. 작은 녀석 바로 릴리즈. 산란에 참여하지 않은 개체네요. 깨끗해요.
오케이. 어? 사이즈가 나름 나쁘지 않은 산천어. 산천어 잘가! 아쉽네. 점프! 네, 산천어. 자, 너 여기 있어봐. 아이고, 와. 자, 춥다. 가자. 네, 오후에 들어서면서 기온이 급격히 낮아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네. 어제는 정말 날씨가 따뜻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겨울치고는 따뜻한 날씨예요. 어, 시즌 오프나, 오프하고 생각 예상했던 것보다도 기온이 너무 따뜻해서 출조를 나왔습니다. 다음 주부터 추워진다고 하니까 진짜 시즌 오프겠네요. 네, 제 혼남이 로드는 아직 안 왔고요. 나중에 또 한번 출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시즌 준비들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의외네. 체이스가 없어요. 오케이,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오씨. 길다. 학꼭지처럼. 체형이 굉장히 길어요. 빵보다는 긴 녀석. 산천어입니다. 자.